점프대에서 앞으로 하면 앞플립 하나? 와우, 진짜네. <laughs> 진짜야. Backflip. 오, 나 죽어. 어? 안녕하십니까? 어우, 씨. 안녕하십니까? 이모입니다. 오늘은 론리 마운틴 스노우 라이더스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, 헤어스타일, 어, 좋아요. 수염은, 아, 음, 그냥 수염, 신체 유형, 어, 어, 좀 마른 유형, 좋습니다. 피부색 좋습니다. 한 이 정도 좋습니다. 자, 이 정도면, 오, 뭐야 이거. 오, 오, 아, 이건 아직 데모 버전이라서 아무거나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아까 먼저 플레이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될지 모르고 그냥 플레이 해봤는데 꽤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제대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로 go! 여기 지금 데모라서 그 밑에 맵들은 안 나오고요. 지금 링스만 되거든요. 그 총 링스가 아니고요. 그냥 링스입니다. 뭐야, 누구야? 한숨 쉬었어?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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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게임에 오면 음, 전 이미 튜토리얼을 다 했기 때문에 이거 시간은 무시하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사람이 있고요. 이게 생각보다 이게 눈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느낌이 뽀드득 하는 게 지금 딱 겨울과 어, 닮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지금 겨울처럼. 오, 오. 아, 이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지금 제대로 플레이하지 않겠습니다. 이게 브레이크고 밑으로 쭈그리면 가속을 합니다. 가속맨 가속을 합니다. 오, 속도 빨라요. 오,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멈춰! 멈췄죠? 어, 날렵해요. 가속, 가속. 브레이크! 브레이크! 어, 어디 가세요? 오, 오. 묘기도 부릴 수 있다는 점. 여기서 점프할 때 오!
아! 점프할 때? 어머나 세상에, 과연 어떤 트릭을 보여줄지. Wow, wow, 미친. 점프 또 나왔다. Wow. 오, 그만, shit. 오, 아, 아. 죽었어요. 그럼 제가 다시 내려가서 빨리 내려가죠. 남자는 스피드니까 빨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, 빨리, 빨리 내려가죠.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. 전 남자니까요. 빨리 갑니다. 브레이크를 적절히 써주면서 Wow! Wow! 우차! 이러면 끝이에요. 그런데 이건 스테이지가 두 개밖에 없어요. demo, demo 버전이라서 아이지게 알리, 바이넨노 발트 이렇게 두 개 지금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점프대다. 아, 아니야. 죽어. 아, 아, 잘했어요. 점프대에서 앞으로 하면 앞플립 하나? Wow, 진짜네. <laughs> 진짜야. Backflip. 오, 나 죽어. 어, 혹시 착지를 잘 해본다면 안 죽을지도. <clears throat> 뭔가 살아가는 데서 목표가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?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! 착지! 다시 한번. <laughs> 재밌어. 얼음. 아, 지금 아니야. Backflip. 아우, 분명 backflip. 호. 지금. 그렇죠. 그렇죠. 오. 지금. 지금. 어. 깔끔하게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갑시다. 호. 호. 오. No. 예상된, 예상된 점프가 아니었어요. 얼음도 그냥 가버립니다. 오. 오. 아, 여기구나. 아까, <laughs> 아까 내려온 데가 여기였군요. 이쪽으로 돌아서, 호아! 흐!
깔끔하게 앉아. 좋습니다. 어!
Nope.
와, 여기서 어, 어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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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죠. 천천히 천천히. 그렇죠. 그냥 천천히 해버리죠. 내리막길 가요. 어디에요? 어디에요? 어, 여기에요? 와, 눈 내리니까 되게 이쁘지 않습니까? 와, 와우. <laughs> 눈 내리니까 되게 이뻐요. 어, 여기 아닌 듯? 맞는 듯? 아닌 듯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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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정도는 되겠지? 아, 나 뒤에서 오는 건가? 예. 이렇게 하면 이 단계 끝입니다. 맛보기 정말 짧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아무튼 그 장비 같은 거 나오고 옷도, 옷 같은 것도 나오고 그 배낭도 나오고 합니다. 이렇게 배낭, 어, 배낭 구매. 오, 배낭 구매. 어, 썰매, 썰맨 아까 사가지고 필요 없고요. 음, 돈이 없어가지고 옷을 못 사고요. 어, 나 보라, 어, 음. 어, 옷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. 아, 장갑이구나 이거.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. 이런 재미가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체형 뚱뚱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야? 신체 크기. 아, 신체 크기 하면 고도비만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배만 고도비만이기 때문에 같은 마음으로 저도 이 뚱뚱한 스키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혀 뚱뚱한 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. 조금 부끄럽지만 부끄럽지 않습니다. 오오오오 아니, 뚱뚱이 스키 랜덤 게임. 아, 스키, 아, 스키, 아, 스키, 아, 스키, 아, 스키, 아, 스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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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스키, 야, 이놈의 스키, 야, 이 씨, 스키, 아, 이 스키, 아, 죄송합니다. 아주 맛있게 타고 노인네 점프 지렸쥬? 와, 노인네 점프 backflip 하고 여기선 아플립. 와우, 콤비네이션. 오, 이게 그 예전에 자전거 게임이라고 혹시 아십니까? 그 자전거 게임 만든 회사의 후속편인 것 같습니다. 와우, 확실히 자전거 때보다 훨씬 재밌습니다. Billie Jean, I smile, I just I just wanna do 보셨습니까? 형님들, 뒤로 타기, 뒤로 타기. 누가 앞으로 탑니까? 뒤로 타는 겁니다. 요, 오, 아, 아, 씨, 죽을 뻔했네. <laughs> 여기서 backflip, 예! 자, 이렇게 론리 마운틴 스노우 라이더스 한번 데모 버전 플레이 해봤습니다. 여러분, 뭐 재밌으셨나요? 보기에는 재미없어 보여도 아니야. 자, 이렇게 해서 론리 마운틴 어, 스노우 라이더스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. 지금은 데모 버전밖에 없기 때문에 무료이고 지금 한 번씩 플레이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정말 재밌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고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면 스팀에서 만관부. Thank you. 영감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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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strong man. Yeah, baby. Yeah.